비록 눈은 내리지만 아, 이렇게 저희 산에 또 왔습니다. 아, 분뜨기는 마쳤고요. 아, 여기를 어, 여름에 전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고기 이렇게 먹었죠. 요래 갖다가 이걸 이제 주간 주지로 세워서 또 여름에 여기를 또 전정을 해주면 여기서 또 가지가 나오거든요. 아, 이렇게 분을 떠서 옮겨 심기를 하면 돼요. 이렇게 분은 이렇게 떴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그런 대로 잘 떴어요. 이것도 역시 씨앗을 뿌려서 키운 소나무인데 이렇게 오 년 동안 이렇게 잘 컸네요. 아, 이렇게 지금 밑부분을 보여드릴게요. 흙은 다 못 가져가지만 어느 정도 털고, 아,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 분을 뗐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곡만 조금 더 잡아주고요. 이렇게 더 잡아주고, 예, 여기서 이제 이거, 이거는 이제 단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뭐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아직 세월 속에 가면서 이제 천천히 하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오늘 가서 바로 밭에다 이제 옮겨 심이, 심어주면 되고요. 뭐 눈이 와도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라서 집에 있으면 그렇고 <laughs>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아, 몇 뿌리 더 채취하고 밭에 가서 또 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 년 전부터 정원수 만들려고 이렇게 소나무 심기를 시작했어요. 분재는 어느 정도 습득이 되었고요. 이렇게 네, 오늘도 소나무 새 뿌리를 채취했습니다. 채취해서 이제 옮겨 심기 하려고 그러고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 사 년 동안 이렇게 소나무가 잘 자라요. 퇴비를 많이 주면 아무튼 잘 자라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 내년에는 한 유월달 정도 되면 이제 전정도 하고 단연 만들기도 해야 되고요. 아직 미숙하지만 용기와 힘을 좀 주십시오. <laughs> 이제 밭으로 가서 옮겨 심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정원수가 잘 되어 가고 있죠. 네, 밭으로 한번 가 보겠습니다. 이제 밭으로 왔습니다. 네, 소나무 고기 이렇게 잘 먹어 있죠. 크면서 또 곡을 유인하면 되거든요.
아, 이렇게 조금 깊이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빛 방향을 보고요. 아, 그래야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바람이 조금 부네요. 바람이 좀 불고 눈이 와서 그렇지 뭐 다른 거는 이상이 없습니다. 아, 이쪽이가 동쪽이니까 동쪽 방향으로 약간 틀어서 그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덩이는 뭐 미리 파놨기 때문에 뭐 어려운 거는 없어요. 심는 거는 뭐 잠깐 심죠. 그래서 이렇게 좀 지그시 이렇게 밟아주고, 너무 뭐 꼭꼭 안 밟아도 됩니다. 아, 이 정도만 하면 충분할 것 같네요. 이렇게 이제 고기 여기에서 어느 정도 먹었지 않아요? 아, 그러면 이걸로 이제 단을 만들고, 아, 여기에서 이제 전정을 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주지로 세우고 척지, 척지 이제 이렇게 단을 만들어 주면 될 것 같아요. 음, 소나무는 이렇게 크면서 단이 저절로 형성이 되거든요. 예, 물론 사람 손으로 관리를 잘하면 어릴 때부터 이제 곡을 잡거나 뭐 수영을 이렇게 해주면 참 아름답게 변합니다. 아, 몇 년만 있으면 정말 아름다운 그 정원수가 되죠. 아, 그러면 또 제가 오늘 한 그루 더 채취를 해왔습니다. 채취를 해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이것도 뿌리가 상당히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고 이렇게 고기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요. 여기 와서 흙을 조금 털어냈습니다. 뭐 이 정도만 하면 충분하니까요. 소나무는 이 정도 하면 충분해요. 제가 여러 번 뭐 겨울에 심어 봤기 때문에. 그러면 구덩이를 일단 파놓고, 예, 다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뭐 구덩이는 뭐 일 분도 안 돼서 다 팝니다.
아, 여기는 땅이 좋아서 그런지 뿌리가 잘 내립니다. 뿌리가 잘 내리고 약간 마사토가 좀 많이 섞여 있어요. 아, 바람 많이 부네요. 뭐 그래도 우리 저희 산이 가까우니까 그래서 그런 점은 좋아요. 아, 이렇게 고정이 좀 잘 안 돼서 그런데요. 자, 고정이 이제 됐습니다. 바람 불어서 넘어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해볼게요. 넘어갔다. 아, 이럴 줄 알았어요. 바람이 워낙 세서 깜짝 놀랐네요. 제가 갑자기 바람이 확 부는 바람에 이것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자연곡으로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거는 아직 천정은 하지 않아도 되고요. 나중에 이제 희생지로 에, 하면 되고, 그, 그러면 됩니다. 여기도 여기를 제가 천정을 했습니다. 여기. 그래서 이 가지를 이제 주지로 만들어서 요거는 이제 측지, 측지로 만들어서 단을 만들어 주면 되고요. 이렇게 뿌리도 좋죠? 아, 손은 좀 시렵네요. 그런데 뭐 제가 좋아하는 일이라서 <laughs> 어쩔 수가 없네요. 이렇게. 아, 여기 약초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오, 약초 나왔네. 아, 이렇게 하면 뭐 무럭무럭 자랄 거예요. 이제 뿌리 활착도 되고 이러면 어, 비료는 안 주고요. 퇴비만, 사과밭에 주는 퇴비가 있거든요. 그걸 주면 무럭무럭 잘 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릴 때 요렇게 이제 철사로, 그 연철이죠, 연철. 연철로 이제 수형을 조금씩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얼마 전에 심었는데 곡이 참 희한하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아, 그래서 좀 독특해, 독특하고요. 사람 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는 단번에 잡기가 힘들죠. 이 자연곡입니다. 자연곡. 아, 이렇게 이제 정원수를 키우게 되면 아주 멋있죠. 뭐 그렇지 않을까요? 오늘 날 추운데 그래도 취미를, 이런 취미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한번 한다면 좀 이렇게 하는 성격이에요. 아무리 추워도 나와요. 감사합니다.